등반도 해보고 망치도 해보고 또 뭐야, 아무, 아무튼 뭐 이런 거 많이 해봤잖아. 뭐 어마 마, 마우러 원투 어? 좀 조작감이 이상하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런 게임은 그러니까 그런 거예요. 이 뭐라고 해야 돼? 이 노련해야 돼요 그냥. 제가 항상 이런 게임 할 때 말하잖아요. 천천히, 어? 천천히 느, 어? 노련하게. 뭐야 이거? 이런 식으로 밀면 더 빠른 거 아니야? 아, 아니네. 이 방심만 안 하면 돼요. 방심만. 아, 그리고 시프트 누르니까 더 빠른 거 같은데? 더 빨리 밀긴 하네. 시프트 누르니까. 자, 이거 toggle이야 설마? toggle로 하면 안 되지. 오, 아니 뭐야? 시프트 누, 누르니까 빨라. 금방 깨겠는데? 솔직히 소신발언. 이거 약간 유명한 분들이 했을 때에는 그래도 뭔가 스트리머고 프로고 하니까 좀 어? 프로 의식이 있다 보니까 일부러 넘어지고 일부러 떨어뜨리고 일부러 잠깐만 일부러가 아닌가. 소신발언. 솔직히 그냥 깰 수 있어. 그분들도 그분들도 한 세 시간이면 깨. 인간적으로. 그분들도 게임 한지요? 게임 짬밥이 몇, 몇 년인데 기본 한 칠, 팔 년 될 겁니다. 근데 이런 게임 막 어? 일부러 막 여섯 시간 열 시간 한다? 그거는 내가 볼 땐 일부러야 그냥. 절대 학다리에다가 핸드폰 걸어놓고 그 니케 하지 마시길. 저 그거 하다가 배터리! 쇼맨십! 아니 뭐 백 미터 떨어진 건 아니잖아. 빨리 올라간 법 없나 좀? 뭔가 이, 이거 뭔가 좀 어어어어어어어 어? 나대지 말자. 저 천하대지 말자. 아 근데 잠깐 좀 스킬 배우면 이거 아, 아니야 아니야 지랄 지랄하지 마. 그냥 그냥 노련하게 노련하게. 이거 폭탄 역방향으로 이렇게 위에서 살짝 떨구면은 폭발력으로 위로 딱 올라가지 않을까? 오! 아, 나 개노잼으로 게임하네 이 사람 진짜 존나 재미없네. 아, 게임 못하고 싶다. 나도 이 게임 막 여섯 시간 막 일곱 시간 막 이틀 삼틀 막 어? 하루 종일 먹고.
하지 맙시다. 횡단보도 왜 있겠어요 님들? 횡단보도가 어? 지키라고 있는 거거든. 어? 초록불 때 가라고. 빨강불 때 미리 건너지 말고. 오 분 빨리 가려다가 어? 오십 년 빨리 간다 몰라요? 어? 오십 년 빨리 간다고. 오십 년. 무단횡단이 꿀잼이라고요? 그러다가 순식간에 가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오 분 안에 클리어할 거 오십 분 걸리는 겁니다. 알간? 호기심 좀 발동하긴 하는데. 오, 잠깐만 잠깐만. 호, 호기심이 발동하긴 하는데 발동하는 좀, 좀 궁금하긴 하네. 아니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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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이건 좀 궁금하다. 이거 이거 다른 방송에서 본 적이 없거든요? 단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요 이거는? 뭐지? 엥? 그냥 세이브 구간인가? 어? 뭔데? 이게 뭐야? 뭐 앞에 지나가서 발사하는 것도 아니고 뭔데? 왜 있는 거야 이거? 저 딱 V라인으로 돼 있는 거 보니까 더 이상 떨어지지 말라고 내놓은 거 같은데? 심지어 여기는 왼쪽 마우스 누른다고 이게 왼쪽으로 가진 않네. 공이. 이 중앙 유지해야 돼. 중앙 유지. 자자자자. 오케이. 한 번에! 오케이. 아, 여기 좀 어렵겠다. 여, 여기 진짜 쉽지 않다. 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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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집, 집중, 집중, 집중 좀. 진짜, 진짜로 떨어지기 싫어서. 이 앞에, 이 앞에서도 이지랄 떨면은 이거 못 올라갈 텐데. 아닌가? 아니 이게 지멋대로 왼쪽 오른쪽으로 가는데. 어. Good! 바루카! 근데 제가 살면서 진짜 눈물이 없어졌어요. 자, 이게 그러다 보니까 고등학생 때쯤부터 이제 안 울게 되더라고. 어메! 잠깐만!
뿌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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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뿌잉! 뿌, 뿌잉! 뿌, 개새끼야! 멈추라고! 잠깐만! 씨발놈아! 야, 이 개새끼야! 멈춰! 멈춰! 뿌잉! 뿌잉! 아, 게임 양심적이네? 여기까지 오게 된 계, 계기가 뭐야 너? 말해봐. 방심했습니다! 그치? 너 방금 막 어? 어? 막 토크쇼 막 하느라 신났지 지금 어? 대충 하지 게임. 네가 그럴 짬밥이야 지금? 어? 아닙니다! 너 이러고 여기서 세 시간 걸렸어 봐. 그럼 시간이 몇 시야? 다섯 시 십 분입니다! 그러면 남은 시간 삼십 분 안에 이 게임 깰 수 있어? 아닙니다! 그치? 어? 이게 뭐 막 씨발 막 항아리 게임처럼 막 어? speedrun 되는 그런 어? 그런 게임이야? 어? 아닙니다! 그래 새끼야 정신 차려 어? 이 게임은 천천히 시시포스 노련하게 가야 된다고. 이 공을 막 막 미친 막 젤다의 전설 막 그 막 그거 마냥 glitch 막 써가지고 막 어? 막 막 어? 막, 막 공중에서 화살 쏘는 동시에 막 그 맞은 적에게 부딪힘과 동시에 방패 타기를 해가지고 어? 막 어? 존나 막 어? 그 뭐야 가논돌프 막 성까지 막 씨발 막 어? 일 분 만에 막 달려가는 그런 어? 날아가는 게 안 된다고. 알겠어? 알겠습니다. 조심해 임마 새끼가. 아, 에보재팬 그거잖아요. 에보재팬 일본 선수가 페드로 우승했다고요? 어떻게 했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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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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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씨발 나 뭐해! 하느님! 부처님! 감사합니다. 착하게 살았습니다. 하... 하... 진짜 저 세이브 때문에 씹노재미네. 개발자 개떼끼야. 게임 존나 못 만드네. 이딴 식으로 만들면서 어? 게임을 팔아? 세이브 싹 없애고 벽도 싹 없애고 어? 한 번 넘어지면은 태초까지 떨어져야 정상 아니냐고 라고 할 뻔. 띠용 하자마자 바로 잠깐만! 우와!
어이 개새끼들아, 씨발 야구하냐고! 아! 그대로 제발 멈춰. 저 구역 좆같은데. 아, 저 구역 개지옥인데. 제발 멈춰주면 안 될까? 그쯤 했으면 됐지 그래. 아, 벽돌 구간 또 지나와야 돼. 아니 이 게임 존나 악랄한 게 뭐냐면은 떨어질 때 놀랄 뭐 리액션 할 여유도 없고 그냥 하염없이 오른쪽 위에 있는 저 캠코더만 보게 되는 거 알아요, 님들? 저 오른쪽 위에 진짜 그냥 존나 뭔가 놀라서 막 으아 이게 아니라 존나 마음속에 신이란 신을 다 믿으면서 하염없이 저 오른쪽 위에 있는 저 돌 떨어지는 캠 보면서 제발 제발 착하게 살게요. 제발 제발 제, 제발 멈춰주십시오. 제발. 존나 기도하게 돼. 아니 이거 쳐 걸어가는 게 짜증나. 피곤하면 주무십시오. 무리하지 말고. 보라색? 핫식스? 주말에도 야! 아니 개새끼 그냥 개국공신 씨발. 제발 거긴 안돼! 거긴 안돼! 야 이 개새끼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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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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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놈아! 왼쪽 개새끼야! 씨발! 그만! 그만! 씨발놈아! 그만! 잠깐만! 아! 잠깐만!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씨발 새끼야!
씨발년아! 개새끼야! 아, 그만 날라가라고, 씨발로! 그만! 그만! 제발! 제우스! 포세이돈! 으아! 하데스! 으아! 살려줘! 그만! 아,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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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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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 아, 개새끼야, 그만! 그만! 제발 그만! 멈춰! 멈추라고, 씨발! 아! 씨발! 와, 씨발! 와! 와! 씨. 아! 아, 그만하면 됐잖아, 씨년아! 제발 멈추라고! 그래. 아, 열 존나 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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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아, 진짜 화나는데 뭐 할 수가 없네. 아, 진짜 존나 화나는데 씨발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네. 아, <laughs> 씨발. 아, 뭐냐고! 쉣! 안착! 어, 안착. 밀라고 뭐해? 아니 뭐해? 아니 뭐하는데? 이 새끼 뭐하는 거야 이거? 어? 왔다! 서밋! 시지포스여, 드디어 정상에 도달했구나. 네 여정이 쉽지 않은 쉽지 않을 것임을 나도 알고 있다. 뭘 알아 이 새끼야. 마치 네가 살아온 세상처럼 노력과 고통이 가득했겠지. 억울함과 원망, 뜻대로 되지 않은 일들. 인간이 만든 세상만이 부조리한 것은 아니랄세. 아닐세가 아니라 아니라네. 아니야. 사람은 누구나 언젠간 죽게 되지. 하지만 오늘은 아니야.
아무리 현명한 자라도 진리를 모두 알아낼 순 없지. 자신이 태어난 이유조차 모르게, 아, 모르고 살게 되며 인간으로 태어난 이상 세상은 부조리하게만 느껴지지. 시시포스여, 이 끝없는 고통 속에서 어떤 의미를 찾을 수 있었나? 죽음을 기다린다. 나는 바위를 만번 올릴 것이다. 신들이 나를 자유롭게 할 것이다. 무의미함을 인정한다. 엿먹어 씹새끼야. 네가 뭘 알아. 무의미함을 인정하며 삶과 죽음 사이의 순간들에서 조건 없는 즐거움을 추구하겠습니다. 이 무의미함이 그 자체를 나는 사랑하고 유지할 것임을 선서하겠습니다. 매우 인상적이군. Interesting. 넌 너의 삶의 의미를 찾은 것 같구나. 이 형벌로조차 너를 지배하지 못하다니 나 또한 생각해보아야 하겠노라. 자, 이제 time to late. 바위를 다시 내려보낼 테니 다시 바위를 밀어 올라오거라, 씨발놈아. 우스우스 썬더! 우르르 쾅쾅 뿜뿜. 예! 당신은 끝없이, 끝없이 반복되는 도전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과정에서 진정한 행복을 발견했습니다. 뭐래? <laughs> 뭐라는 거야? 시시포스처럼 끊임없이 투쟁해 나가는 당신의 삶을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힘든 삶 게임 클리어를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뭐 이거 깼다고 저만 힘들게 살겠습니까? 삶이란 게 다 그런 거지. 삶이란 게 누구나 다 힘들고 쉬운 인생 같은 거 없어요. 세 시간 이십삼 분! 장애 횟수 아홉 번, 이동거리 이만 천팔백삼십육 미터. 퍼스트 클리어!